안녕하세요. 박투수입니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함께 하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 스포츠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먹읍시다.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홈팀 SSG는 김광현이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롯데 원정에서 1.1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김광현은 최근 5경기 연속 최악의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그나마 홈이라는 이점이 이전엔 있었고 두산 상대로 3경기 연속 6이닝 2실점 이하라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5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그야말로 우천 취소가 완벽하게 도움이 된 바 있다. 특히 이율예의 홈런은 팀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을 듯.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꼭 조병현을 등판시켜야 했나 싶다. 원정팀 두산은 최승용이 시즌 6승에 도전한다. 8월 16일 KIA와 홈 경기에서 2이닝 무실점 투구 이후 부상으로 이탈했던 최승용은 한 달여 만에 1군 복귀전이다. SSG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인데 정상 컨디션이면 좋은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화이트의 투구에 막히면서 2점에 그친 두산의 타선은 가라앉은 타격감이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중이다. 특히 특유의 후반 집중력이 나오지 않는다는 게 불안 요소. 5이닝 동안 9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유망주들이 크질 못한다. SSG의 타선이 폭발했다. 그러나 타격의 내용을 고려한다면 2군급 투수들을 상대한 게 이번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을 듯. 김광현의 최근 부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은근히 막상막하의 경기가 될 수 있다. 그러나 후반의 타격과 불펜의 안정감은 SSG가 더 나은 편이고 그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SSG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홈팀 KT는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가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16일 LG와 홈 경기에서 3이닝 2실점의 부진한 투구로 패배를 당한 헤이수스는 최근 2경기의 투구 밸런스 문제가 터진 상황. 삼성 상대로 홈에서 14이닝 1실점으로 대단히 강한 투수이긴 한데 시즌 초반의 불안감이 다시 터진 느낌이 있다. 전날 경기에서 폰세 상대로 안현민의 1홈런 4타점이 모든 공격의 시작과 끝이었던 KT는 안현민 혼자 경기를 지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무패 투수 폰세를 공략해낸 건 팀의 사기를 크게 올려줄 수 있을 듯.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박영현에게 1.1이닝을 맡긴 게 아쉽다. 원정팀 삼성은 양창섭이 시즌 4승에 도전한다. 14일 KT와 홈 경기에서 6.2이닝 무실점의 놀라운 구원투를 보여준 양창섭은 충분한 휴식이 도움이 된 모습이다. 다만 불펜 투수일 때와 선발 등판 시의 투구가 여러모로 다르기 때문에 이 점이 변수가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LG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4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최근 원정에서의 폭발력이 놀라울 정도다. 특히 테이블 세터가 제 몫을 해준 게 상당히 컸다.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이어져야 한다. KT는 무려 폰세의 연승 행진을 막아내는데 성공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안현민의 원맨쇼라는 걸 생각해야 할 듯. 반면 삼성은 타선 전체가 폭발했다는 점이 포인트다.
최근에 헤이수스는 5월에 좋지 않은 모습이 나오고 있고 이는 삼성이 충분히 해볼 만한 포인트. 물론 양창섭 역시 선발로서 기대가 안 되는 투수지만 화력전으로 가면 유리한 건 삼성이다. 힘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홈팀 KIA는 이의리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13일 LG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의리는 역시 잠실에서 투구가 좋은 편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반면 홈 경기 투구는 그다지 좋지 않고 NC 상대로 원정에서 1.1이닝 7실점의 악몽이 있다는 점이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김노건과 임지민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KIA의 타선은 그야말로 승리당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9회 말의 2연속 밀어내기는 전날 경기의 하이라이트. 3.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가 제 몫을 해내서 다행일 것이다. 원정팀 NC는 김태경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일 KT 원정에서 1.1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로 조기 강판을 당했던 김태경은 선발로서 도저히 안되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게다가 원정이라는 점도 문제다. 전날 경기에서 양현종을 공략하면서 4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역시 좌완에게 강한 특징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문제는 KIA의 불펜을 전혀 공략하지 못했다는 점이다. 9회 말 멋지게 2실점을 내준 임지민과 하준영은 제구부터 잡아야 할 것 같다. 전날 경기에서 NC는 결국 불펜 문제가 제대로 터지고 말았다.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포인트. 좌완 공략이 잘 되는 NC 특성상 이의리와 좋은 승부가 되겠지만 김태경은 선발로서의 가치가 없는 투수. 그리고 NC의 불펜은 계속된 불펜이 크게 지쳐있다. 불펜에서 앞선 KIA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